안녕하세요. 모든걸 알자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민식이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과거 어린이 보호구역은 옛날부터 있었어요. 이제 30km에 제한을 두긴 하죠. 그러니까 어린이들이 많이 다니는 곳, 학교 앞, 학원 앞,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린이들이 이제 성인들에 비해서 다칠 가능성이 크니까 그 구간 속도를 낮추자 라고 만들어진 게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제 과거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죠. 어린이 보호구역이. 실제 사고가 나는 경우도 많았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이. 근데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이 이제 민식이라는 아이가 이제 사고가 나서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자식을 잃은 부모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대중적으로 퍼지게 되면서 법이 만들어졌어요. 민식이법이라 해서 이제 대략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20km를 가든 10km를 가든 차를 타고 있다면 아이가 와서 부딪히더라도 여러분들은 벌금을 500만 원인가? 그 정도로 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정말 큰 잘못이 없어도 징역을 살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지금 정말 분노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차량 대수는 제가 알기로 국민 수보다 훨씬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대부분 직장을 가지면 한 대씩 가지고 있죠. 가정별로 보면. 그런 상황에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그럼 차를 끌고 가야 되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저는 이 법이 만들어진 것부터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흔히 말하는 떼법이라고 하죠. 떼법. 저는 여기서 이 민식이라는 아이의 부모를 이제 비판을 하는 분들에 대해서 다소 좀 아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신 건 아니겠죠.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분들의 잘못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자식을 잃은 부모입니다. 어떤 객관적인 판단과 어떤 객관적인 자기 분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 상황이 너무 억울할 뿐이고 자기 자식이 죽었기 때문에 너무 슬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대중에게 알려졌고 그걸 토대로 여러 대중들이 힘을 합쳐서 만든 게 민식이법입니다. 근데 우리 이런 얘기를 하죠. 떼법이라고. 이 떼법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말이 많아요. 법치주의 국가에서 떼쓰면 법을 만들어주냐, 아니면 반대로 오히려 국가에서 시민들의 말을 잘 들어준다. 그렇기 때문에 법이 이렇게 빨리 제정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해서 법을 만드는 거는 민식이 란 아이의 부모가 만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사람은 이런 이런 것들이 있었고 이게 너무 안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죽었다. 이걸 바꾸고 싶다. 더 좋은 쪽으로 제시했던 사람들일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법을 집행하고 만든 사람들은 정부 기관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분노의 화살은 우리끼리가 돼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람들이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법을 바꾸고 싶다고 얘기를 했죠? 그 사람들은? 저희도 법을 바꾸고 싶잖아요. 내가 원하는, 내가 이득이 되는. 법이란 게 그렇잖아요. 판단하는 사람마다 제각각 다르잖아요. 과거에는 자동차가 뒤에서 박으면 거의 100%였어요. 근데 블랙박스가 생기고 법이 어느 정도 제정되고는 비율이 나뉘어요. 그러면 오히려 과거에는 앞에 먼저 뒤에서 박은 사람은 너무 불합리해. 근데 오히려 현재는 뒤에서 박은 사람이 오히려 조금 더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옛날에 무조건 100대 0인데 요즘은 9대1, 8대2가 되기 때문에 법이라는 건 시간과 환경에 따라서 상대적이에요. 그런데 이 법을 만든 사람이 누구냐라고 봤을 때 정부 기관이잖아요. 정부 기관. 저 정부 기관을 또 비판하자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법을 정확히 제정한 건 정부 기관입니다. 정부 기관이 할 일은 국민의 의견이 수렴하는 걸 수도 있지만 그 국민의 의견이 타당하지 않다 치면 막는 것도 국가 정부 기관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누구도 크게 비난을 할 만한 사안은 아니라고 봐요. 지금 민식이법이 잘못된 법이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게 이슈화되고 있잖아요. 그럼 다시 바뀌어야 될 법입니다. 누구를 비판하자고 나온 법이 아니라 왜 이런 법을 만들었냐, 왜 이렇게 법을 잘못 만들었냐에 대해서 국가 정부 기관에 청원하고 얘기하고, 그렇기 때문에 바뀌어나가야 되는 거라고 보지, 민식이 부모를 비판하고 비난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네, 이만 모든 걸 알자였습니다.